일일구 대작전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라. 새벽에 주님 앞에 나오신 여러분들 축복하며 같이 기도하며 찬양하며 주님 앞에 나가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 앞에 주님의 형상을 닮아갈 수 있는 축복의 시간을 허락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고 이 세상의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여 주님 앞에 영광 돌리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세상을 넘어 험곡에 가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며 주께서 항상 지키시기로 약속한 말씀 변치 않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캄캄한 밤에 달일지라도 주께서 나의 길 되시고 나에게 맑은 빛이 되시니 길 잃어버릴 염려 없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황량한 그 빛 마음의 바다 찬란한 천국 바라보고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날마다 기체 걸어가리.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감사해요 주님의 사랑, 감사해요 주님의 은혜. 목소리 높여 주님을 영원히 찬양해요. 나의 전부이신 나의 주님 감사해요 주님의 사랑. 감사해요 주님의 은혜. 목소리 높여 주님을 영원히 찬양해요. 나의 전부이신 나의 주님. 목소리 높여 주님을 영원히 찬양해요. 나의 전부이신 나의 주님. 오늘 우리 같이 주님 앞에 에, 기도하며 나가시겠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여러 가지 전 세계적으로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질병이 속히 끝날 수 있도록, 치료제와 백신이 속히 개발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특별히 연구자들에게 지혜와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고통과 질병 가운데 있는 성도들의 병증들을 주님께서 치료하시고 그 마음을 위로하시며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특별히 아프리카 땅 위에서 기도할 때 수단 땅에 폭우로 수십 명의 사람들이 어려움을 겪고 사망을 하였는데 유가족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신속히 복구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축복하여 주옵소서. 또한 아프리카 땅에 여러 가지 미비한 점들이 많이 있는 관계로 그 여러 가지 다른 나라에서는 다 극복되는 질병들이 아직 극복되지 못한 부분들이 많이 있는데 소아마비를 비롯해서 수많은 다른 질병들이 퇴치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옵소서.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 감사합니다. 이 아침 주님 앞에 의지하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 코로나로 인해서 전 세계가 어려움이 많이 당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역사해 주시고 함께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 백신 개발자들과 치료제 개발자들에게 주님의 사랑과 능력과 지혜로 함께해 주시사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속히 이것이 해결되어서 전 세계에 아버지 하나님의 어려움을 겪어가는 주님께서 주님의 사건들이 회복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역사해 주시고 함께해 주시고 역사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한 주님께서 도와주시고 채워주시고 질병 가운데, 마음의 아픔 가운데, 마음의 연약함 가운데 고생하고 있는 모든 성도들 기억하여 주시고 치료의 손길, 생명의 손길, 은혜의 손길로 주님 붙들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여, 역사해 주옵소서. 함께해 주옵소서. 주님의 사랑을 경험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치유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해 주시옵소서. 함께해 주시옵소서. 아프리카 땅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예, 긍휼히 여겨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어, 홍수로 수많은 사람들이 아버지 하나님이여 죽음을 당하고 또한 여러 가지 어, 가뭄 가운데 아버지 모든 아버지 위험과 어려움을 당하는 사람들을 주님께서 위로해 주시고 아버지 속히 이 모든 상황에서 아버지 하나님이 회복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축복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역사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아프리카 땅 가운데 많은 질병들이 있습니다. 속히 회복되어 많은 사람들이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의 손길로 역사해 주시고 함께해 주시고 주옵소서. 주옵소서. 하나님, 코로나십구로 인하여서 전 세계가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긍휼히 여겨주사 특별히 이 팬데믹이 속히 끝나기 위하여서 치료제와 백신을 위해서 연구하고 개발하고 있는 연구진들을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으로 함께해 주사 속히 이 치료제와 또한 백신이 개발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그 외 여러 가지 필요한 음, 개발되어야 될 부분들이 잘 개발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두향의 성도들 가운데 아버지, 그리고 우리 가족들 가운데 마음이 아프고 힘들며 또 육체가 연약해져서 어려운 모든 성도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두 손을 벌려 아버지 하나님의 치료의 광선 아버지 발하여 주시고 어루만져 주시고 붙들어 주사 회복시켜 주시고 강건하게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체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아프리카 땅 가운데 수단 땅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홍수로 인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죽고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 수재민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속히 회복될 수 있도록 도우시며 또 생명과 건강을 잃은 수많은 사람들을 위로하시고 회복시켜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 아프리카 땅 가운데 여러 가지 어려움들로 인해서 다른 나라에서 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미 퇴치된 질병들이 아직도 있습니다. 소아마비를 속히 퇴치를 시켜주시고 그 외 여러 가지 질병들이 다 회복될 수 있도록 하나님 사랑의 손길로 붙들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아침에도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며 아버지 주님을 의지하며 나아가오니 성령님 우리와 함께하사 주의 말씀으로 이끌어 주시며 성령으로 충만케 도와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오늘 주제는 감사입니다. 감사. 어, 이 감사라는 이 주제와 함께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의 말씀이 나와 있는데, 이 빌립보서는 사도 바울께서 쓰셨는데 옥중서신 중에 하나가 바로 빌립보서입니다. 무엇보다도 어, 이 옥에 있는 상황 속에서 감사를 한다는 것은 참 쉽지가 않은 것 같아서 더욱더 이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이 감사함에 대한 진정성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특별히 사 장 사 절부터 육 절과 칠 절까지의 맥락 속에서 오늘 육 절 말씀이 나타나 있습니다. 사 절과 오 절 말씀을 보면 마지막으로 이렇게 빌립보 교인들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너희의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이렇게 기뻐하라 라고 말씀하고 너희의 관용, 어, 여유, 다른 사람들에게 여유 있는 것을, 여유를 주는 것이죠. 다른 사람에게 관대하게, 은혜롭게 선을 행하는 그런 모습들로서 다른 사람들에게 너희의 기쁨과 너에게 받은 은혜를 나누어라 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주께서 가까우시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어떻게 여기서 이 말씀하시고 있는 것은 우리가 어떻게 다른 사람들에게 어떤 모습을 보여줘야 될 것이냐라고 했을 때 기쁨과 여유 있는 은혜로운 태도와 모습들을 보여준다, 보여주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보여주어야 하는 것은 이제 그런 것인데, 그러면 우리 내, 내부에서, 우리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일들은 그렇게 하기 위해서 어떤 일들이 있어야 될까라고 할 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아, 염려하지 말아라. 하지 말아야 될 것과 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보여줘야 될 것은 기쁨과 은혜스러운 다른 사람들에게 좀 더 여유와 다른 사람들의 행동을 좀 더 이렇게 여유 있게 봐줄 수 있는 그런 관대한 태도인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 안에 먼저 염려가 사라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염려가 사라진 후에 우리가 기도와 간구로 감사함으로 감사함으로 주님 앞에 기도하는 것들이 이루어지면서 또 염려가 없어져야 되는 이 두 가지 일들이 우리 안에 일어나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염려 말라라고 하실 때 우리가 염려하는 존재들이라는 것을 알고 계십니다. 염려하지 말아라, 부정적인 행동을 하지 말아라 하실 때는 우리가 그렇, 그것을 할 수 있는 연약한 존재라는 것, 그리고 이렇게 죄가 관영하고 죄로 말미암아 부패된 세상에서 죄로 말미암아 부, 부패된 우리의 본성을 가지고 살아갈 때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면서 세상의 여러 가지 일들을 바라보게 되면 자연스럽게 우리 마음속에서 염려하는 마음이 생기게 된다는 것입니다. 안 좋은 것을 보면은 안 좋은 것을 보는 대로 아이고 저런 일들이 나한테 일어나면 어떻게 할까라고 염려가 되고, 좋은 일이 일어나게 되면 좋은 일이 일어나는 것대로 내 안에 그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또 벌어지게 되는 그러한 사실 염려가 있게 됩니다. 이 염려라는 것은 굉장히 우리를 무겁게 만들고 좀 침체시키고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을 다 활용하지 못하게 만들고 곰곰이 이렇게 우리를 좀 내향적으로 만들고 부정적으로 만들고 활동성이 떨어지게 만드는 그런 아주 독특한 행위입니다. 근데 이런 부정적인 것이 죄, 죄로 말미암아 타락한 세상에서 죄인된 우리가 살아가게 되면 자연스럽게 나타나게 된다는 것을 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염려하지 말아야 한다. 염려는 생길 수 있으나 그 염려함을 계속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염려함을 주님 앞에 맡겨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어떻게 맡겨야 될까요? 사실 이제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염려는 어떤 것일까? 어떤 걸로 비유할 수 있을까? 염려는 아마 어, 가뭄으로 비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비가 내리지 않으면, 비가 내리면 촉촉하게 대지가 젖고 막 생명력도 있고 어, 자연 만물이 소생을 하고 그러면 동물도 생기고 생태계가 아름답게 구성이 되죠. 그래서 활력이 넘치게 됩니다. 그러나 이게 비가 오지 않게 되면은 있었던 것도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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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어들고 황폐해지고 있었던 활기가 사라지고 동식, 동식물들이 다 사라지게 되죠. 그럼 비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염려는 이와 같이 좀 가뭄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 가뭄으로 메말라 있는 곳에 분노, 두려움 이런 것이 칵 이렇게 떨어지게 되면은 아마 활활 불이 붙어가지고 정말 이 황폐해져 있었던 땅이 더 혼란스럽게 되겠죠. 그러면 이, 이 염려하는 상황 속에서 어떻게 우리가 이 염려하는 상황을 온전히 주님 앞에 맡기고 어, 우리가 기쁨과 이렇게 여유가 넘치는 그런 삶으로 가게 될 것인가? 주님께서는 그것에 대한 방식은 다만 모든 일에 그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모든 일들, 눈에 보이는 현실적인 에, 상황 속에서 드러나는 일들에 대해서 기도와 간구로 기도하고 주님을 바라보고 또 그것을 기도 제목 삼아서 감사함으로 주님 앞에 아뢰라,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감사함으로, 감사함으로. 사실 이제 오늘 제가 이제 찾아보니까 기뻐한다라는 이 원어의 의미는 내가 바라고 소원했던 것들이 찾고 만나고 얻게 됐을 때 가지게 되는 이제 반응입니다. 근데 이 감사라는 것은 사실은 아직은 어, 기대는 하고 있는데 이루어진 것은 아니에요, 현실적으로는. 그렇지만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물로서 오는 것인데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그것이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하나님께서 그것을 이루실 것이다라고 하는 믿음이 내 안에 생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감사는 믿음의 표현이라고들 많이 표현을 합니다. 어떻게 감사할 수 있는가? 믿음이 있으면 감사를 할 수가 있습니다.
믿음은 우리 스스로 만들어낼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믿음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 은혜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염려가 생기고 이렇게 되면 어떡하지? 건강이 이렇게 나빠지면 어떡하지? 코로나가 이렇게 되면 어떡하지? 우리 가정이 이렇게 되면 어떡하지? 경제적으로 또 직장이, 내 미래가, 우리는 수시로 이런 걱정과 염려가 우리 상황으로 올 때 막 걷잡을 수가 없게 되죠. 부정적으로 되고 막 휘어잡히고 사로잡히고 표정이 일그러지고 짜증이 나기 시작하는데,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무엇인가? 감사함이라는 것인데, 이 감사함은 믿음을 나타내는 것인데 우리가 주님 앞에 기도해야 되는 것이죠. 주님 도와주옵소서. 주님, 주님이 지금도 일하고 계시고 이전부터 지금까지 인도해 오셨고 앞으로도 인도해 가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나에게 주님이 하셨던 일들을 다시 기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주님께서 앞길도 인도해 나가실 것이라는 이 사실에 대해서 다시 생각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그래서 염려를 가뭄으로 비교한다면은 사실 이 감사는 어, 은혜의 단비로 표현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늘에서 내려와서 다시 생명체들에게 내일을 허락하고 오늘 다시 살아날 수 있는 그런 양분과 에너지를 주는 것이죠. 아, 이렇게 안 되면 어떡하지? 어? 주님께서 하셨는데? 어, 주님께서 하실 수 있는데? 어, 주님께서 지혜로우신데? 어, 주님께서 예비, 예비, 예비하고 계신데? 어, 주님께서 가장 좋은 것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는데? 가장 좋은 것은 나중에 나는데? 역전은 하나님께 있는데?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이 행하셨던 일들을 좀 곰곰이 곱씹으면서, 아, 하나님이 하실 수 있구나. 아, 하나님이 준비하고 계시는구나. 아, 하나님이 바꾸실 수 있구나를 감사함으로, 믿음으로 바라보게 될 때, 그리고 그것을 가지고 하나하나 주님 앞에 걱정과 근심이 되는 부분들을 맡기게 될 때, 우리 마음 가운데는 칠 절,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임하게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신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세상 것을 생각하고 바라보면 막 흔들리고 미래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 염려와 근심이 오고 불안과 두려움이 생깁니다. 그것만 바라보면 그렇습니다. 건조해지고 푸석푸석해지고 앞이 안 보이고 황폐해져 갈 때 하늘을 바라보십시오.
주님이 하셨던 일들을 생각해내고 하나하나 그 일들에 대해서 아, 염려하고 있구나, 미래가 잘 될 거라고 생각하지 않고 있구나 라고 할 때 그 한 가지 한 가지 일을 가지고 주님 앞에 가지고 나가서 주님 앞에 아뢰 보십시오. 하나님 이거 해결해 주실 수 있죠. 하나님 주님 능력이 있으시죠. 하나님 이것에 대한 계획을 가지고 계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주님 앞에 맡겨드립니다. 하나님 인도해 주옵소서. 이전까지, 이전, 이전에도 해오셨던 것처럼 앞으로도 인도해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실 때 우리 성도님들과 저의 마음속에 평강이 시작되게 될 것입니다. 염려하고 근심했던 것들이 잠시 내려지고 우리 마음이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축복 속에서 견고해지고 여러 가지 위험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 상황 속에서 더욱 주님을 붙잡게 되면서 강건하게 어, 그런 어려움과 두려움에 있는 사람들에게 기쁨으로 관용으로 나아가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능력을 드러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 주님 앞에 또 우리가 살아가는 과정 속에서 한 가지 한 가지 찾아오는 염려와 근심들을 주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주님 앞에 드립니다. 맡겨드립니다. 믿음으로 주님 바라봅니다. 한 가지 한 가지 가지고 나가셔서 기도하시고 감사함으로 주님 앞에 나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제가 되기를 축복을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구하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킬 것이라 말씀해 주시오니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의 마음을 가지고 믿음을 가지고 기도 제목 하나하나, 염려의 하나하나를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과 하나님의 나를 보호하시고 나의 인생을 붙들고 나가신다라고 하는 확신 속에서 오늘 하루도 걸어가는 기쁨과 또 하나님 함께하는 관용을 드러낼 수 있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이 될 수 있도록 오늘 하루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